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오늘도 그분의 신실하심이 새롭고 또 새롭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오늘도 우리를 하루 종일 따라다닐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오늘도 담대하게 승리와 확신 가운데 우리는 아무 걱정과 염려 없이 앞으로 전진합니다. 오늘은 9월 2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십시오. 하나님의 때, 모든 것이 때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2절 읽겠습니다. 그때에 그가 내게 말하기를 다니엘아 두려워 말라. 네가 깨닫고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마음을 정한 첫날부터 네 말이 들린 바 되었기에. 예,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마음을 정한 날 이미 그 기도가 하나님께 들려졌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에서 매우 특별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을 통해 우리는 그분의 계획과 시기에 맞게 행하도록 성령으로 인도됩니다. 예를 들어 성경은 다니엘서 9장에서 다니엘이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잡혀있던 때에 예레미야 선지자의 책들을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깨닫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포로 생활을 70년 동안 하게 될 것과 그 기간 동안 황폐한 상태로 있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이자 다니엘은 주님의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기도하고 금식하며 주님께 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와 금식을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에서 그분의 사역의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로 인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것처럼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주님의 방문 시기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기다리던 주님이 오셨지만 정작 그들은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얼마나 슬픈 일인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들과 같습니다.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때를 따라 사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의 시간을 쏟으십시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과 성령의 능력을 사용하여 이 땅에 그분의 뜻을 실행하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았습니다. 예, 다니엘이 포로생활 70년을 마무리할 때쯤에 그 상황을 종료하도록 그렇게 부름받은 것과 똑같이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에 때에 맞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뜻과 때를, 하나님의 뜻과 때를 따라 살아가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열심히 성경을 공부하고 기도하면서 결국은 때를 분별하고 시대를 분별하는 그런 눈을 키워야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본다면 그 다음에 예수 이름과 성령의 능력을 사용해서 그분의 뜻이 이 땅에 나타내도록 실제적으로 그 기도든지 아니면 우리가 실행해서 실행자가 되든지 그렇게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나님의 뜻과 때를 모른다면 당신이나 주님이 추구하지 않은 일들이 이 땅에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교회와 전 세계 복음 사역을 위해 반드시 나라들을 놓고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왕국이 당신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기도하십시오. 실제로 왕국이 당신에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뜻과 때를 아는 것 매우 중요한 일이고요. 특별히 이 시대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때가 이 세상에 나타날 수 있도록 내가 중간에서 역할을 하도록 그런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교회와 전 세계 복음 사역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도 우리가 복음을 잘 전파할 수 있도록 그런 법들이 제정되고 그런 쪽으로 나라의 정책들이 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고요. 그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만 그것을 숨기고 또 핍박받고 있는 그런 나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우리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그런 기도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상황들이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왕국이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기도하라고 말씀했고요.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사명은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이 시간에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때를 모른다면 우리 주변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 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막는 자리에서 우리가 중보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실제적으로 바른 투표를 한다든지 하는 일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함께 성령님과 동역해야 되겠습니다. 네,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2절입니다. 다니엘서 9장 2절 보겠습니다. 곧 그의 7이 첫 해에 나 다니엘은 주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연수를 책들로 깨달았나니 즉 그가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완료되리라 했던 것이라. 내가 내 얼굴을 주 하나님께 향하고 금식하며 기도와 간구로 구하고 붉은 베옷을 입고 재를 뿌리며 내가 주 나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백하여 말하기를 오 주여 위대하시고 무서우신 하나님이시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언약과 자비를 지키시는 분이여 우리는 죄를 지었고 죄의 악을 행하였으며 사악하게 행하였고 반역하였으며 주의 법규들과 주의 명령들을 떠나기까지 하였고. 다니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했던 그 예언대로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완료되리라는 것을 알았고 때가 됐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을 향하여 금식하고 기도와 간구하고 베옷을 입고 재를 뿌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예, 바로 때를 잘 분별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다니엘이 기도했고 또 움직였기 때문에 결국 그 일은 하나님의 뜻은 그 시대에 그 땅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베드로전서 5장입니다. 5장 8절 9절 읽겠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으라. 이는 너희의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기 때문이니라. 믿음 안에 굳게 서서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예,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대적 마귀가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돌아다니는 것을 대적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에 굳게 서서 대적해라. 이것이 너희가 할 일이다. 예, 바로 우리 각자가 자기 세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또 내 주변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귀와 그의 악행들을 대적해 서는 것, 믿음으로 그것을 거절하고 대항하여 서는 것, 그것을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역대상 12장 32절로 가겠습니다. 예, 역대상 12장 32절입니다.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바를 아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우두머리가 200명이요 그들의 모든 형제들이 이들의 명령에 따르더라. 예, 다윗의 그 즉위하는 그 시기에 다윗의 군대들이 있었죠. 근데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대를 알고 분별해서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바를 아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다윗이 즉위하고 다윗의 군대들이 세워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잇사갈 자손 중에서는 때를 분별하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바를 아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바로 우두머리가 바로 200명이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예, 이렇게 때를 분별하는 것, 그리고 내가 이 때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지약에 움직이는 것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이전에 보지 못한 기적과 당신의 나타남과 축복들을 볼 수 있는 시기로 인해 감사드리며 그것들은 교회의 휴거 때 최고조에 달할 것입니다. 나는 극심한 박해와 부당함 가운데 있는 전 세계 성도들이 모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강해지고 굳건하게 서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세상은 정말 점점 악해지고 어두워지지만 이제 마지막 때 하나님의 가장 밝은 영광이 나타날 때입니다. 그 영광은 바로 누가 나타나냐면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내는 것이죠. 밝게 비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바로 이전에 보지 못한 기적과 하나님의 나타남을 볼 수 있는 시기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 우리가 감사하고, 그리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교회가 힘이 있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믿는 자들, 억압받고 있는 믿는 자들, 핍박받고 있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시대에 사는 이 때를 분별한 사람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예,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때를 인식하시고 영광을 밝게 비추시며 또 시간 나는 대로 정말 세상에 억압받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들이 강건하게 굳건하게 서 있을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하시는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하나님이 때를 바로 이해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이 때를 향한 뜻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삶입니다.